한국의 연예 산업에서 눈부신 경쟁 속에서 네티즌들의 관심과 지지는 가수 진해성과 안성훈의 성공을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일월 삼 주 동안의 성과를 비교해보면 진해성의 압도적인 인기와 영향력이 빛을 발한다는 것이 명확해집니다. 진해성은 투표의 오십 점 구 퍼센트를 받아 총 백칠십팔 명 중 사천육백십이 표를 얻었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많은 표의 수는 진해성이 형성한 강력한 팬 베이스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진해성의 대중적인 매력과 카리스마를 반영합니다. 그의 높은 인기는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게다가 진해성의 상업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은 그의 재능과 매력을 더욱 입증합니다. 높은 투표 비율을 받았다는 사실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이미지와 스타일을 존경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 이상으로 패션 아이콘과 트렌드 세터가 되었습니다. 한편 안성훈은 진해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지지를 받았으며 참여자 백팔십오 명 중 오 점 삼 퍼센트의 투표 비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결과는 진해성이 우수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높이 평가받는 패션 아이콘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안성훈은 여전히 재능 있는 예술가이지만 진해성과 같은 주목과 존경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최근 성과는 그가 음악 스타뿐만 아니라 광고 시장에서도 강력한 영향력의 상징임을 입증합니다. 그의 일 위 기록은 힘찬 온라인 커뮤니티의 지지와 함께 그의 뛰어난 재능과 매력을 시사합니다. 진해성은 한국 연예 산업에서 무시할 수 없는 힘으로 자리매김한 것이 분명합니다. 이제 대중들의 관심은 진해성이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의 예술가로서의 미래 활동들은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 차트를 계속 지배할 것인가? 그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킬 것인가? 이러한 질문들이 팬들과 산업 전반에 걸쳐 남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진해성의 압도적인 인기와 영향력은 안성훈과 비교했을 때 그를 더욱 매력적인 모델로 만듭니다. 그의 음악과 패션 감각으로 관객들을 사로잡는 능력은 한국 연예계의 경쟁적인 세계에서 그를 독보적으로 만듭니다. 그러나 안성훈의 재능과 공헌 역시 인정해야 합니다. 진해성만큼의 성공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는 여전히 독특한 스타일과 예술성을 갖춘 헌신적인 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